안녕하십니까. 오늘 6월 26일 월요일입니다. 이제 한 달 운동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이번 주 금요일이 마지막이에요. 이쯤에서 셀프 칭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운동은 1시간 유산소로 시작할게요. 이번 주도 화이팅! 잘 마무리했습니다. 너무 배고파요. 오늘 고기 좀 먹어야겠습니다. 돈가스 무한리필집 가서 제육이랑 돈가스 좀 먹어야겠어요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제 영상 편집하고 조금 쉬었다가 5km 러닝하러 갈게요. 밖에 비가 와서 야외 러닝은 안 될 것 같아요. 집에서 푸시업 풀업 가겠습니다. 1세트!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예전 같으면 이럴 때 그냥 쉴 텐데 해야 될 운동이 많으니까 시간 날 때 계속 하게 되네요. 시간 알차게 잘 사용하겠습니다. 오케이, 클리어했습니다. 문을 열어놓고 했는데도 너무 습해서 땀이 줄줄 흐르네요. 3시 수업이어서 얼른 씻고 수업 가도록 할게요. 수업 끝! 이제 여기서 5km 뛰도록 할게요. 지금 밖에는 비어서 못 뜁니다. 요즘 런닝에 자신감이 생겨서 속도 13으로 2km, 14로 3km 뛰었는데 체력이 꽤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5km를 2분 20초쯤에 클리어했어요. 확실히 야외 러닝이 더 힘드네요. 자, 이렇게 5km도 완료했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땀이 쏟아진다 쏟아져. 다녀왔습니다. 콩눈이가 카메라 보고 싶은 거 있다 그래서 테크노마트 가고 있습니다.
테크노마트 가까워서 개 좋아.
개좋아. 고릴라 캠핑? 내가 언제 캠핑 용품점을 차렸었나? 이 제품을 산다고 합니다.
한 달 내내 검색한 제품.
GVE1?
말로만 유튜브 하는 사람. 우와.
신난 콩눈이.
손으로 들고도 찍겠다 진짜 화각이.
300만 원이 훌쩍 넘는 카메라 잘 써? 잘 먹겠습니다. 닭고기도 많이 넣어줘서 감사해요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출발할 땐 비가 안 왔는데 비가 갑자기 몰아쳐가지고. 사장님 고기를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.
그래, 이렇게 내가 찍으면 딱 비켜야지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이제 알겠어?
프로 유튜버의 길은 어렵구만. 이건 어때? 괜찮아? 마지막 불가리안 백도 잘 끝냈습니다. 17kg랑 확실히 22kg랑 좀 다르네요. 22kg가 좀 더 쉬운 느낌인데. 오늘 일정도 잘 마무리했습니다. 6월 26일 운동도 클리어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긍정 뿜뿜 하나 되세요.